나 얼굴 빨까매졌어. 네.
시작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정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시작한 줄 몰라. 네.
쇼스터정입니다.
<laughs> 우리 계속 시작한 줄 모르겠어.
<laughs> 네.
네, 또 시작인가요? 이러고 있었어요, 여러분. 20분 후에 오늘 또 가방을 샀으면 또 신발을 신고 나가야 되죠.
네. 아, 그럼요.
신발로 돌아왔습니다. 붕어사이코님 민주님 들어오셨네요. 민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 맞죠? 만두인가?
만규인가?
<laughs> 나도 만두인가?
민휴?
민주님, 아, 민추.
민주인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민주에서 만두가. <laughs> 민주님, 민추 색깔 되게 좋아하시나봐요. 민주님 남자친구 있으시면은 오늘 소울랩에서 나온 요 슬립온과 스니커즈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아, 봄이에요. 뭐 이렇게 다 봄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남성분들을 이렇게 봤을 때 그 스니커즈를 신고 있는 모습 있잖아요.
네. 아, 남자. 잘 됐다. 네.
그 모습을 봤을 때 너무너무 예쁜 게 뭐냐면 약간 물론 캐주얼에도 어울리겠지만 저는 약간 정장에 이렇게 스니커즈를 매치한 그 센스를 보면 약간 놀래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그쵸. 그 센스.
그래서 오늘 이 제품들 주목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너무 예쁘게 나온 제품들을 저희가 갖고 왔기 때문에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볼까? 네. 네. 그럼 일단 제 옆에 바로 있는 요 패스 제품부터. 어머, 여자친구 선물 사주려고 이리저리 돌아보고 있는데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면 여자친구 패셔니스타 될 수 있나요? 하셨는데 왜 이제야 오셨나 모르겠네요.
네. 저희가 전방송까지 여성 제품들을 두 가지를 판매를 하고 지금 남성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돌아왔는데, 네.
아, 네. 네, 여자친구 선물 사주려고 만추님, 아, 민추님 그러시면은 오늘 잠깐 여자친구 선물은 넣어두시고 나에게 주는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만두님? 만두님. 네. 맞습니다.
봄이 됐으니까 또 신발도 가벼워지고 또 예쁜 색상으로 포인트 주셔야 되는데 제 옆에는 패스, 아우, 버건디.
네. 와우.
버건디 컬러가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버건디라는 그 느낌 자체가.
맞아요. 그럼요.
슬립온, 민주님도 슬립온 많이 신으실 것 같은데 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또 유저로서 지금 채팅하고 있으신 거 보니까 약간 이런 패션에 관심도 많으시고 센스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슬립온 많이 신으시죠, 민주님? 생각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대답 생각할 시간.
네.
<laughs> 요거 지금 50 사이즈부터 10단위로 80까지 나오고 있는데 와, 스웨이드.
<laughs>
스웨이드 재질로 지금 딱 돼 있는데 화이트와 이 버건디의 조화가 굉장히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더 예뻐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신발이 사실 무거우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적당한 무게감, 그렇다고 너무 가벼워도 날아갈 것 같잖아요. 약간 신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딱 적당한 어머, 계속 나와.
네.
적당한 무게감에 제가 비록 남자는 아니지만 한번 신어볼게요.
네. 네.
신었을 때 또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 제가 한번 또 신어볼게요.
그럼요.
굽에서 또 한번 내려와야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신는 동안 그러면 또 옆에 있는 제품 한번 소개해볼까요?
아이고. 네네네. 제가 이제 설명을 할 제품은요.
네.
지금 이 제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소울랩 세턴이라고 해가지고, 아래쪽에 내려와 보시면 세턴 제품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컬러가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컬러는 베이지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는요. 그냥 말 그대로, 약간 이거는요. 청바지 진에도 어울리고요. 약간은 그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장에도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고요.
예쁘다. 진짜.
이 앞쪽에 살짝 한번 보실까요?
아, 디자인 봐요.
정말로 이게 깃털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약간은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으면서 약간 캐주얼하면서도요, 약간 사랑스러운 감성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너무너무 좋았던 게 남성분들 이렇게 신발 신으셨을 때 발 앞코가요, 너무 뾰족하다던가 너무 둥그러면 약간 좀 그렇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거 코 앞코 자체가 굉장히 약간은 어떻게 살짝 뾰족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샤프한 것 같으면서 동그란 것 같으면서도 너무너무 적당하게 나와서 좋았고, 옆쪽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려보셨을 때 이 앞, 그 등 부분 있잖아요.
적당히. 맞아. 진짜 샤프하다.
이 부분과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세심하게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거, 이쪽으로 살짝 올라오는 이 라인들 굉장히 뒤쪽까지도 약간은 스웨이드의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밴딩. 와, 네.
굽 자체가 다 3cm의 굽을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으셨을 때 굉장히 사람이 굉장히 좀 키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동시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그 순간 신었어요. 이렇게 딱 신었는데, 너무 편해요.
네.
되게, <laughs> 이렇게 좀 <laughs> 신어가지고 신는 거를 또 보여주기 위해서 톡 신었는데 왜 신발이 안 보여?
스프링인 줄? 갑자기 벌떡 일어나셔.
이렇게 <laughs> 신발을 보셔야 되는데.
어머. 아, 그래서 드신 거예요?
네. 신발을 신었는데 신발이 안 보이고 내가 <laughs> 톡톡 지워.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보셨죠?
네! 이러면서.
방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